도전해보라고 하면 많은 사람이 늦었다고 그래요. 나 마흔다섯에 시작했거든요. 단 하루도 그냥 살지는 않았어요. 샐러리맨을 그만둔 게 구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었어요. 그게 내 나이 마흔다섯이었습니다. 그래서 마흔다섯에 이제 정년퇴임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취직을 하려고 했더니 그 당시에 워낙 분위기가 안 좋아서 취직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백수가 이천 년 일월 일일 날 이제 백수가 됐는데, 어, 백수가 됐더니 여러 사람들이 뭐 전화가 오는데 특히 처갓집 식구들이 전화를 많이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동안 고생했다고도 하고, 그러더니 꼭 끝머리 묻는 말이 뭐 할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거 한 나흘 당했더니 할 수 없이 나도 사업해야 되겠다고 얘기가 나오더라고. 근데 뭐를 하려고 차린 게 아니라 일단 차린 거예요. 그래서 다들 뭐 할 거냐고 쳐다보고만 있는데, 아, 내가 뭐 할 게 있었으면 진작했지. 백수 된 다음에 하겠습니까? 도망을 가기로 생각하고 미국으로 가겠다 그랬더니 다들 현명한 선택이래. 그러니까 그 큰 물에 가서 놀아야 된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서는 미국 갈 때 여러 사람들이 잘 가라고 하는데 그게 다시는 돌아오지 말라는 인사말하고 갔더라고요. 도전해보라고 하면 많은 사람이 늦었다고 그래요. 나 마흔다섯에 시작했거든요. 그 다음에 돈 없다고 그래요. 오천만 원 가지고 시작했어요. 그 다음에 그쪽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라고 그래요. 나는 생명공학과, 약학과, 의학을 다 독학한 사람이에요. 그런데 그런 거는 전부 핑계일 뿐이에요. 그게 절실하면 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왜 시간이 오래 걸리냐 공부하는데 돈 내고 학교 다녀서 그래요. 그런데 돈 쓰면서 공부하면 금방 해요. 이스탄불 갈 때 단어 백 개 딱 줘요. 그래서 이스탄불 비행할 때까지 백 개는 금방 외웁니다. 그리고 이스탄불 공항에 딱 도착하면 영어하고 한국말 쓰지 마. 백 개면은요 먹고 사는데 터키에서 전혀 지장이 없어요. 그리고 일주일쯤 있으면 단어 오백 개 외우거든요. 비즈니스 협상하는데 지장이 없어요. 근데 터키어를 공부하는데 사 년 걸리거든요. 출장 다니면서 공부하는데 일주일이면 충분하거든요. 그게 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관념의 허구입니다. 나 이천 년에 오천만 원 가지고 사업 시작했어요. 근데 내가 해보니까 오천만 원 가지고 전 세계 천등 안에 들어가, 들어가는데 십일 년 걸리더라고요. 그럼 어떻게 보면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나보다 나으면 나았지 나쁠 게 없을 것 같아요. 위기일까 기회일까 망설일 거 뭐가 있어요. 하다가 실패하면 다시 하면 되는 건데 왜 끝까지 했냐? 간단해요. 돌아가기엔 너무 멀리 왔어요. 이제부터는 진짜 죽을 정상을 또 가는 거에는 길이 없었어요. 사업한 지 딱 십칠 년 지났어요. 현재 어떻게 돼 있느냐는 얘기를 할게요. 전 세계 제약업계에서 셀트리온이라는 회사를 모르는 회사는 없습니다. 왜 사업 시작했냐? 취직이 안 되니까 사업 시작하는 거야.
그래서 취직이 되면 사업을 안 하지. 나도 대우에서 그만두고 재취업이 됐으면 사업 안 했어요. 그 다음에 처음에는 왜 죽을둥살둥 일어나느냐? 안 망하려고 하는 거예요. 망하면 큰일 나니까. 어? 오 단계를 넘었으면 돈 벌으려고 하는 거예요. 왜냐면 이왕 했으면 벌고 싶으니까. 그래서 제일 듣기 싫은 말이 뭐 수저 타령하는 거예요. 흙수저니 나무수저니 뭐 또 인터넷에 보니까 정의가 있더구만. 흙수저의 정의, 나무수저의 정의. 저희 아버님은 연탄 가게 하셨어요. 그래서 전 중학교 다닐 때 집에서 태, 저기 집에 학교 오면 그 연탄 집게에다 연탄 들고 연탄을 배달했어요. 나 대학교 다닐 때 그때는 가정교사를 못하게 해가지고 택시기사를 알바를 했었어요. 스물네 시간 택시 몰고 스물네 시간 학교 다녔어요. 그래도 대학교 졸업할 때 사 점 삼 만점에 사 점 일팔로 졸업했어요. 그래서 저는 대학을 사 년에 졸업하지 않았어요. 공대 출신 직후에는 조기 졸업 일 호입니다. 그래서 스물네 시간은 택시 몰고 스물네 시간 학교 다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젊은 나이에 대우그룹의 임원이 됐는지 몰라요. 그런데 사업하면서나 봉급직하면서 똑같았던 거 하나는 단 하루도 그냥 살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나는 똑똑하다 안 똑똑하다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습관입니다. 생활 습관. 젊은 사람들이 제일 가지고 있는 큰 재산은 뭐냐? 젊은 시절에 있는 하루의 시간입니다. 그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가 본인의 미래를 결정하는 거예요. 그런데 그 선택은 여러분이 하는 것이다. 그다음에 내가 했던 케이스는, 내 경험은 잘난 척하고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여러분도 할 수 있다는 얘기 해주려고 한 거예요. 마음만 먹으면 여러분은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여러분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왜냐면 나도 했으니까. 나 그렇게 대단한 사람 아니었으니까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, 다 보니까 다 그냥 그렇고 그런 애네. 그러면 나도 할 수 있어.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여러분이 주인공일 수 있습니다.